여러분, 오늘은 쿨서머 복음 페스티벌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뭐든지 시작과 끝이 중요합니다. 솔직히 이야-, 이야기할까요? 끝이 제일 중요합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중간중간에 못 보는 드라마가 있지만 우리는 마지막 화는 꼭 봐야 합니다. 안 보면 궁금해서 도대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반지의 제왕, 매트릭스, 대부 이런 영화들은 마지막 편 삼 편을 봐야 아, 내가 영화를 다 보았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쿨서머 복음 페스티벌 그 대단원, 그 완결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유행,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있어빌리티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있어빌리티는 주로 에스엔에스에서 꾸며진 사진 등을 통해서 자신을 과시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남들에게 흔히 있어 보이게끔 능력을, 자신의 재물을 과시하는 행동을 뜻하는 신조어이지요. 있어 보인다의 있어와 어빌리티를 합쳐진 단어입니다. 정말로 있고 없고를 떠나서 눈에, 남들 눈에 있어 보이게끔 하는 그 능력도 사회적인 능력이라 라고 인정하는 세태를 꼬집는 용어입니다. 사람들은 어쩌다가 가는 그 고급 식당에 인증사진을 올리고 마치 매일 가는 사람인 양 그렇게 자랑을 합니다. 또는 명품 가방, 옷 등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돈이 없어서 이번엔 좀 저렴한 걸로 샀어 이렇게 멘션을 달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공항에 티켓팅을 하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동남아시아가 시간이 없어서 유럽 가고프당 뭐 이렇게 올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의 개수를 보고 또는 부럽다는 댓글을 보고 그렇게 만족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은 자신의 삶의 아주 일부분을 극히 확대해서 이야기하거나 또는 완전히 거짓된 모습으로 그저 자랑하려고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 청년들만 이렇게 살아가나요? 어쩌면 여기 앉아있는 우리, 저 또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자랑거리 하나씩은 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 명예, 가문, 권력, 학위 등을 자랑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인생 경험을 자랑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지혜와 지식을 자랑합니다. 또 어떤 대학생들은 영어 실력을 자랑하고 또 어떤 부모는 영어 실력이 좋은 대학생을 자랑합니다. 또 어떤 여인은 외모를 자랑하기도 하고 어떤 교인은 우리 교회 건물이 커, 예뻐, 우리 교인 참 많아 이런 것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누군가 뭔가를 자랑한다면 도대체 이것은 왜 하는 것일까요? 자랑이라는 국어사전의 의미는 자기와 관계 있는 것을 남에게 드러내어 뽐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자랑은 자신과 관련된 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자신을 남에게 드러내고 뽐내면서 자신의 자존감을 올리는 것이죠. 이서빌리티를 찾아보니까 뉴스에 이런 것이 떠 있습니다. 해외여행을 자랑하기 위해서 올렸던 그 비행기 티켓에 있는 그 비행기 밑에 있는 바코드를 보고 어떤 사람들이 이것을 도용해서 인적사항을 알아낸다고 합니다. 때때로는 자신의 집이 오랜 기간 동안 비어져 있는 것을 보고 도난사고의 시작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자랑하기 위해서 올렸더니 저도 모르게 무언가가 없어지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나도 모르게 거짓된 것을 막 자랑하다 보니까 나 안에서 뭔가 자꾸 없어지는 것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것은 이천 년 전에 어느 교인에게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었던 모습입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아멘. 이천 년 전에 갈라디아 지방에 바울이 세운 교회에 다니는 한 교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기쁨이 그 가정에도 가득 찾아왔습니다. 이야기가 여기서 끝난다면 얼마나 좋은 해피엔딩입니까? 근데 이들은 바울의 가르침, 바울이 전한 복음과는 사뭇 다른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그만 믿으라는 것이 아니야. 예수님 훌륭한 분이지. 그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지. 그렇지만 율법도 지켜야지. 우리 조상들에게 전해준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뿌리인데 너가 그걸 외면해? 덜 하자는 것이 아니라 더 하자는 것이잖아. 누가 예수님 안 믿제? 예수님을 믿더라도 더 열심히 믿어야지. 더 완벽히 믿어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렇게 덧붙입니다. 우리가 유대 친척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지는 상상이나 해봤어? 율법도 안 지키고 마치 제대로 못 배운 사람처럼, 가진 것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보일 거야? 너는 그래도 되지만 너의 아들은 뿌리도 모르는 사람처럼 자라게 할 거야? 할례조차 안 받게 할 거야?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할 거야? 마치 이방인처럼 살아가게 할 거야?
그들의 말이 화살처럼 한 아버지의 가슴에 콕 박힙니다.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다시 율법으로 되돌아가자는 것을 강하게 책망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이 복음으로 기도로 세운 이 갈라디아의, 갈라디아 교회의 거짓 교사들이 주장하는 것, 즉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복음을 알아도 율법은 꼭 지켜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자들로 인해 교회가 심각한 위기를 맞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왜 이토록 율법주의를 강하게 비판하고 경계하는 것일까요? 신앙생활을 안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나름 열심히 믿어보자고 하는데 얼핏 보면 신앙적인 열심이 있는 것 같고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율법주의는 가장 강력한 복음의 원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율법주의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완성하신 구원의 능력이 완전하다는 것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자꾸 조건을 다니, 다는 것이지요. 어떤 아이가 물에 빠졌습니다. 퐁당. 그때 아빠! 소리를 칩니다. 아버지에게 구해달라고 자꾸 자꾸 소리를 칩니다. 근데 이 다급한 순간에 아들에게 조건을 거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너 하루에 핸드폰 한 시간만 할 거야? 너 밥 먹기 전에 군것질 안 할 거지? 옷 벗으면 빨래통에 빨리빨리 넣을 거지? 이렇게 말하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만약에 조건을 지켜주면 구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건져주지 않을 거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들은 무조건 나 할게, 열심히 할게 라고 이야기를 하고 구함을 받을 것입니다. 근데 건짐을 받고 나서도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여전히 남아있을까요? 자신의 아버지를 진짜 아버지라고 생각을 할까요? 진짜 아버지는 그와 같을 때 조건을 내걸고 아기의 구원을 흥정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있을 때에, 부르짖고 있을 때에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냥 구원해 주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이라는 율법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주셨지 애굽 땅에서 준 것이 아닙니다. 십계명을 출애굽 전에 애굽 땅에서 주었느냐 또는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서 주었느냐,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율법과 계명을 잘 지키면 구원시켜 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구원시켜 주지 줄 수 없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냥 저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신 이후에 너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렇게 살아라 하고 율법을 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물론 율법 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따뜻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율법의 여러 가지 조항들은 이것을 잘 감싸진 겉모습입니다. 그러나 율법주의자들은 안에 있는 정신을 외면하고 오히려 겉에 있는 겉모습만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나 전부 지켰어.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의 눈을 의식하고 내가 얼마나 잘 지키는지, 떳떳한 유대인인지 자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헛된 자랑입니다. 하나님 마치 율법이라는 사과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율법주의자들은 이 안에 과즙이 가득한 안에 속살들을 다 버리고 껍질만 자랑하는 것과 같습니다. 봐봐라, 내가 깎은 껍질 보아라. 얼마나 정교하게 깎았는지 마치 종이장과 같다. 아니다, 내 것 보아라. 내가 얼마나 얇게 깎았는지 뒷면이 비칠 것 같다. 여러분, 잘 깎은 껍질일수록 과즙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저 겉모습만 남은 것이죠. 그런데 그 껍질을 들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이 율법주의자입니다. 근데 이러한 모습, 껍질을 들고 자랑하는 모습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제가 수요 기도회 때 한 예화인데 너무나도 슬퍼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들려드립니다. 어느 남자가 유명해지고 싶어서 개미를 길렀습니다. 벌써 슬프지요? 그리고 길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딱 하고 소리를 내면 춤을 출 수 있게 훈련을 열심히 시켰습니다. 개미를 춤추게 하는 훈련에 너무 집착해서 칠 년 동안이나 고생하는 동안 가족들은 너 미쳤다, 너 정신병이다 하고 병원까지 끌려갈 정도였습니다. 근데 드디어 어느 날 딱 하고 소리를 내었더니 개미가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기적 같은 성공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이 기적 같은 일을 자랑하려고 이제 방송국에 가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자축도 할 겸 배도 고프니까 레스토랑에 들어갔습니다. 너무나도 뿌듯함이 밀려 올라왔습니다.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자랑해야 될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얀색 플레이트된 하얀색 접시 위에 조심스럽게 자신이 애지중지했던 그 개미를 올려놓았습니다. 보기만 봐도 뿌듯했죠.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종업원을 불렀습니다. 종업원, 이것 좀 보세요. 개미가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곰곰이 보던 종업원은 이렇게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의 자랑이 이와 같습니다. 아등바등 쌓아서 자랑하는 것, 그저 한순간에 없어지는 것입니다. 더더욱 교회 안에서 십자가의 사역 안에서 나의 수고와 선함을 자랑하는 것, 이것처럼 허무한 것이 없습니다. 이거 개미 자랑과 같습니다. 허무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자세히 보면 자기 자랑에 심취한 분이 있습니다. 자니, 자녀 자랑 또는 물질 자랑 그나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역 안에서 나의 수고, 나의 헌신, 나의 봉사를 자랑하는 분이 있습니다. 나 베테랑이야. 나 아니면 이거 안 굴러가. 나 아니면 우리 부서 망해. 나 아니면 우리 복장 입만 닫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그 안에서 살아 숨쉬는 예수님을 가리는 일입니다. 우리는 예수님만 자랑해야 합니다. 예수님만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예수님과 십자가만이 부각되어야 합니다. 내가 드러나면 부질없는 짓입니다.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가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어서 이렇게 십자가밖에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랑할 거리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할례를 주장하는 할례파 사람들에게 바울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바울은 누구보다 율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자랑할 만한 것이 삶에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 문하생이었습니다. 당시 가말리엘은 세상에서 가장 존경받는 율법학자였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서울대학교를 나오고 하버드 대학원을 나오고 로펌에 근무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로마 시민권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자랑거리가 왜 없었겠습니까? 거짓 교사들보다 훨씬 더 자랑할 거리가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알고 보니 이러한 모든 것들이 허무한 것이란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치 배설물로 여겨진다는 것이죠.
십자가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니 내 안에 있는 자랑들은 결코 보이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회심한 후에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엄청난 선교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바울이 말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 고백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바울의 진심이며 바울의 심장 안에 새겨진 이야기입니다. 자랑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신약 성경 다른 곳에는 즐거움이나 기쁨이란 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을 이렇게 다시 번역해 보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기뻐할 것이 없으니. 왜 우리, 왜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입니까? 왜 십자가만이 우리의 기쁨이 되었습니까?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자가가 단순한 정말 죽음의 형틀이었지만 예수님이 달리신 이후에는 죽음의 상징이 아니라 십자가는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는 그 길이 되었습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살렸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살렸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이 한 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한 것은 단 한 줌도 없습니다. 십자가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홀로 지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랑할 것도 없고 뽐낼 것도 없습니다. 그저 묵묵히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의 자랑이고 나의 기쁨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미리 예언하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주께서 누구에게 이 말씀을 하신지 아십니까? 바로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습니까? 궁금해하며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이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은 오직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며 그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 자신은 광야에서 뱀이 들린 것처럼 십자가 위에서 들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그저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하신 땅에 떨어져 죽는 한 알의 밀알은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죽지 않을 때에는 한 알 그대로 있지만 죽어질 때에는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비록 제자들이 영안이 어두워서 부활하기 전에는 이것을 깨닫지 못했지만 한결같이 주님께서는 자신의 추구한 삶의 목적이, 미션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십자가 위에서 온전히 순종하셨을 때 주님은 다 이루셨다, 다 이루었다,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왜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입니까? 왜 우리의 기쁨입니까? 그것은 오직 십자가만이 우리의 생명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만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십자가만이 생명이며 능력입니다. 십자가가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십자가를 부끄러워하거나 무관심하지 않고 그저 자랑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되신다, 이 사실을 우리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이 십자가를 더욱 사랑하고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만을 자랑하십시오. 오직 십자가만을 기뻐하십시오. 오직 십자가만을 사랑하십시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하는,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세상 앞에서 우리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하는 십자가 중심의 삶을, 삶으로 변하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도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우리는 죽게 됩니다. 바울은 이것을 세상에 대한 우리의 죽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도 마찬가지로 우리에 대해서 죽었다고 말씀합니다. 그 의미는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두면 세상에 대한 결박이 우리에게 전부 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매력적인 세상의 유혹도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에게 자기야 해도 우리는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세상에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집니다. 이는 세상에 대하여 내가 마치 시체와 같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도 여러분에 대해서 시체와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죽은 시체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에게만 반응합니다. 가끔 선생님들 가정에 식사를 할 때가 있습니다. 각 집마다 맛들이 다 다르지요. 그 맛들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부인이 밥을 한다면 남편이 맛있다고 하는 것이 그 기준입니다. 남편이 밥을 한다면 부인이 맛있다고 하는 것이 그 기준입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는 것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또한 각 사람마다 옷을 입는 스타일이 다르고 머리 스타일이 다른데 각자의 배우자들이 아, 이쁘다 라고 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가치관의 기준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지금 내가 세상에서 어떠한 대접을 받는가, 이것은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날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이것이 신앙을, 이것이 신앙을 확인하는 싸움입니다. 이렇게 십자가 중심이, 중심의 사람이 되어서 바울과 같이 나는 십자가 외에는 결코 다른 것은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세상은 더 이상 우리에게 보배가 아닙니다. 세상 자랑은 더 이상 우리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도 아닙니다. 성공과 소유와 사람의 칭찬이 더 이상 삶의 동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만족과 기쁨도 더 이상 세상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자랑이요 기쁨입니다. 우리의 삶의 근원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하기 위해서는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해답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이 내게 있으면 참 좋겠지만 없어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아직도 허탄한 자랑이 남았습니까? 통장 안에 숫자가 자랑됩니까? 여러분, 청지기 훈련을 통해서 이 물질은 그냥 하나님께서 나에게 잠시 맡겨둔 거야 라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나 유명한 사람 하나, 연예인 우리 옆집에 살아, 이런 만남들을 자랑하십니까? 여러분, 알파, 은혜 동산 등을 통해서 십자가와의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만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자랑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기쁨, 세상의 감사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까? 감사 특밤을 통해서 참 기쁨, 참 감사가 무엇인지 느껴보십시오. 천팔백구십이 년에 조선 땅에 미국 선교사 한 명이 들어오셨습니다. 충북 청주 지역 중심으로 선교 사역을 한 민노아 선교사입니다. 미국에서 갓 결혼해서 들어왔는데 육 년 만에 첫 아들 프레드 밀러가 태어났습니다. 근데 열악한 환경과 위생 상태 등을 견디지 못하고 팔 개월 만에 첫 아들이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너무나도 큰 슬픔 가운데 둘째가 임신되었습니다. 다시 기쁨이 차, 찾아오는 듯 했지만 태어난 지 하루 만에 다시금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그러던 중에 아내도 서른여덟 살이라는 짧은 나이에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슬픔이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조선 땅에서 두 아들과 아내를 잃어버린 서양 선교사를 지켜보던 조선 사람들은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며 그러한 표정으로 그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당신이 전하는 예수가 누구이기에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왜 그런 나쁜 예수를 우리에게 믿으라고 강요하는 것입니까? 조롱하고 또 조롱했습니다. 비웃었습니다. 이에 민노아 선교사는 조용히 눈을 감고 대답을 대신하여 찬양을 지어 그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것이 찬송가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제가 가사를 읽어드립니다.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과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과 우리의 기쁨 대신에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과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과 우리 생명 대신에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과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과 우리의 평화 대신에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와 모든 왕의 왕과 심판하실 주님과 우리 영광 대신에. 아멘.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만나는 예수님이 이러한 분이라면 충분히 자랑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말고 우리에게 도대체 뭐가 더 필요하단 말입니까? 십자가의 복음으로 여러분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이 여러분을 살렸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생명이 되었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복음으로 우리는 충분함을 느낍니다. 이제 여러분, 십자가를 마음껏 자랑하십시오. 십자가가 최고다. 십자가 안에 생명이 있다. 십자가 안에 기쁨이 있다. 십자가 안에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세상 그 어떤 사랑보다 더 강하게 나에게 온다. 여러분, 이제는 자랑하며 삶을 살아야 됩니다. 허탄한 자랑 저 뒤로 다 버리시고 이제는 십자가만 생각하며 십자가만 믿으며 십자가만 자랑하며 십자가만 기뻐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당신의 자랑, 당신의 기쁨으로 삼아주십니다. 십자가를 기뻐하며 자랑하는 우리 한소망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겸손하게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자랑하며 세상이 주는 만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를 자랑하며 십자가의 은혜, 은혜에 기뻐하며 살아가는 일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우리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고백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성령님 동행하여 주셔서 십자가의 은혜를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